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에 만나는 곡란책방 시간입니다. 도서부 도담과 독서 동아리 지지고 볶고가 소개하는 책을 한 달에 한 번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스물다섯 번째 시간으로 이송현 작가님의 소설 일만 번의 다이빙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영상 끝부분에 곡란책방 퀴즈가 나가니 꼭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일만 번의 다이빙은 다이빙 유망주들의 뜨거운 성장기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고등학생인 주인공 무언은 어렸을 때부터 수영선수를 했지만 계속 하위권이었습니다. 수영을 그만둘 수 없었던 무언은 코치의 제안으로 다이빙 선수로 진로를 바꾸게 됩니다.
무언에게는 다이빙 훈련을 함께하는 은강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은강이 훈련을 나오지 않습니다. 바로 슬럼프 때문이었죠. 다행히 은강은 무언의 응원으로 무사히 슬럼프를 극복합니다.
묵묵히 꿈을 향해 노력하던 무언에게 올림픽 대표팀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원래 무언은 삼 미터 다이빙이 주종목이었지만 십 미터 다이빙 선수로 발탁되면서 친한 친구이자 다이빙계 에이스인 재훈과 같이 올림픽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재훈과 함께 훈련을 받던 무언은 갑자기 어딘지 모르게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싸늘해진 재훈을 발견합니다. 무언은 애써 웃으며 조금은 차가워진 재훈의 태도를 모른 채 하지만 결국 두 사람은 사소한 다툼을 시작으로 싸우게 됩니다.
무언은 자신과 재훈 사이에 있었던 일과 관계의 어려움을 은강에게 이야기합니다. 무언의 이야기를 들은 은강은 재훈이도 지금 틀림없이 슬럼프일 거라고 말하죠.
어려서부터 수영선수를 꿈꿔왔던 무언에게 물과 함께하지 않는 삶은 생각만 해도 두려웠습니다. 물을 떠나기 싫어 다이빙 선수로 전향했을 정도로 말이죠. 그런 그에게 친구들이 말하는 슬럼프는 이상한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 아직 겪어보지 못한 슬럼프에 대한 의문은 무언을 혼란스럽게 하죠.
과연 재훈에게도 슬럼프가 온 걸까요? 그리고 혼란스러운 감정을 극복하고 무언과 재훈은 진정한 다이빙 선수가 되어 올림픽 경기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일만 번의 다이빙을 읽어보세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지금의 제 모습, 그리고 주변 친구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 꿈을 향해 열심히 달리다 마주친 슬럼프의 감정 때문에 두려워지고 자꾸만 뒤로 가게 되는 모습이 비슷하달까? 혹시 유나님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제 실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도전조차 해보지 않았던 적이 여러 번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이 꿈을 포기해야 하면 어쩌지? 라는 두려움에 멈칫하더라도 그 시간을 견뎌낸 뒤에 우리는 성장했을 거라 믿습니다. 이 소설 속 주인공들처럼요.
지금까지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십 대들의 이야기를 담은 이송현 작가님의 소설 일만 번의 다이빙이었습니다.
그럼 곡란책방만의 특별한 이벤트, 오늘의 독서 퀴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 무원이 올림픽에서 출전한 다이빙 주종목은 무엇일까요? 일 번 오 미터, 이 번 십 미터, 삼 번 이십 미터, 사 번 프리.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일 교시가 끝난 후 일 층 도서관에 오셔서 사서 선생님께 정답을 말하고 간식 상품을 받아가세요. 단 선착순 열 명입니다. 이것으로 곡란책방 스물다섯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도 소혜정 선생님, 원고 이지호, 촬영 조윤서 한유주, 편집 권세윤 정희연, 아나운서 임유나이었습니다.
박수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